이것은 3년 전 메타인가?
이런 3년 전엔 둠피가 없었다고?
3년 전에 오버워치도 없었다. 씨. 이렇게
야, 둠피 왜 이렇게 세? 아, 나 터진다. 야, 둠피 겁나 세.
왜 다 죽어?
야, 둠피 필, 둠피 필.
왜 다 죽어?
둠피 잡아.
아니, 가지.
안 돼요.
둠피 딱필, 둠피 딱필. 둠피 딱필이야!
안 돼요.
야, 2층, 2층에 몇 개 스크린인데?
환장하겠네.
모이라도
뭐야.
브리기테.
오, 씨발, 왜 들어?
오, 나이스! <laughs> 에에에에. 야, 각폭 간다이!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응, 아니야. <laughs> 뭐. 야, 오리사, 오리사, 오리사! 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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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!
아, 죽었어.
시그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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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그마!
이랬어 이랬어 이랬어.
시그마 겁나 패.
맥크리.
야, 맥크리 왼쪽에. 뭐야? 야, 왜 올라가? 아, 두피스 저거! 아, 저 미친 캐릭터.
윈스턴 빼라고 안 돼. 나 힐 줘.
나이스.
무섭잖아.
야, 국 빨고, 빨고! 나이스,
MS7이야.
야, 쟤네도 윈스턴 나왔다 얘들아.
MS가 아니야.
나이스! <laughs> 오케이, 이러면 성공했어. 오버워치 살리기 운동.
아이, 야, 위도, 얘들아.
야, 상대도 디바 나왔다!
보죠.
조져버려, 그냥! 다 패, 다 패! 모이라, 모이라, 모이라! 모이라 컷!
내가 나온
와! <laughs> 야, 윈디로 미네, 윈디로, 씨. 야, 오버워치.
야, 우리 사 시금 하자, 이거.
<laughs> 쓰레기인데, 그거는? <laughs>
아이. 뭐야, 봤어, 없어, 뭐야. 얘들아, 나 갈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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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십격 온다, 십격! 아, 진짜, 뭐하니? 야, 시그마, 시그마!
시그마
나도 피해!
개
야, 좀만 버텨, 좀만 버텨!
뭐야, 끝이야.
제발, 제발!
디바 들어가. 디바.
아니, 들어갔잖아!
디바 하지 말라고.
하고 있어. 디마만 불타고 있어. 이발. 아스헤 다시.
아, 바싸다.
윈디로 조지자니까, 그냥?
하지 말라고.
<laughs>
야, 윈디 하지 말라고 미친놈들아.
아니, 왜? 윈디 괜찮다고. 아니, 니들이 탱커의 기분을 알아? 맨날 두 개밖에 못한다고, 두 개밖에.
차의 정석.
어쩔 수 없어.
그럼.
야, 다 패! 다 패! 다 패! 바스 하고 싶은 거 다 해!
그럼.
<laughs> 우리 바스 형 하고 싶은 거 다 해! <laughs> 버려, 다 패버려. 모았어, 모았어!
오케이,
나이스! 나이스! <laughs> 예!
야, 카운터 쳐야 돼.
아, 게임 개재밌게 하네.
레게노. 야, 이건 저도 상관없다, 얘들아.
어, 진짜? 나 디바 해야겠다.
안 돼.
<laughs> 디바! <laughs>
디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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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디바, 안 돼.
아, 왜? 디바!
디바, 우리 사 해줘야 돼.
아, 잘 밀었잖아!
디바 괜찮아, 디바 괜찮아, 일로 와.
야, 한조 올랐다, 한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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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조! 한조 컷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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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야, 정리해, 정리해! 아나 필!
나이스, 나이스. 야, 야, 리퍼.
아나 포커싱, 아나 포커싱, 아나 포커싱! 아나 포커싱! 컷!
리퍼, 치워, 리퍼, 치워.
컷! 컷! 야, 디바가 다 잡잖아. 이래도 디바 쓰레기라 할 거야?
왜 그래?
2층에 한조.
야, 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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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, 잡아, 잡아.
오, 야, 잠깐만, 잠깐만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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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
오!
막 살 수 있어.
그래, 역행 없어.
우리가 역행이 어딨어?
<laughs> 브리어킹 뭐야.
이거
<laughs>
리퍼 가자. 아이, 개새끼 저거.
겐지, 씨. 겐지, 날아가는 거 개웃기네, 씨. 야, 조져버려.
디바스. 야, 막 녹는다, 애들.
좀 다 써, 다 써, 그냥.
야, 녹는다, 녹는다. 야, 다 잡았다, 다 잡았다.
오! 나이스! 오케이, 디바에서 이겼다, 이거.
야, 팀 한 번 한다게.
<laughs> 팀 한반당이라니. 뭐야.
야, 디바 좀 걸러.
오!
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팽이 뭐야?
뭐야, <laughs>
팽이
핵보개로 오지게 돌아가네. <laughs>
이상한 잘했다.
야, 막판 만나자, 막판 만나자.
봐봐, 내가 잘했다니까. <laughs>
야, 우리 추천해 빨리.
아, 개웃기네.